할렐루야. 오늘 우리 수요 저녁 예배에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나라에서 또 정상들이 모여있는 그런 중요한 또 모임들이 계속 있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러나 오늘 밤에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우리가 좀 고백하며 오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진정한 왕이 되심을 우리들이 기억하며 오늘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면서 우리 먼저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살아계신 주, 우리 함께 박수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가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 믿으며 믿으며 살기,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한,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님을 위해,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멀고 험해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우리 더 큰 목소리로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없습니다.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날이 도적같이, 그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 너희는 모르느냐. 늘 깨어있으라, 늘 깨어이 잠들지 말아라, 잠들지 말아라. 주님과 동행하라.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영혼과 온몸이 주 오실 그날에 흠없길, 흠없길 원하노라. 항상 기뻐할지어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영광의 주님 찬양합니다. 영광의 주님 찬양, 모든 영광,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 영광에 주님 찬양. 주의 백성 모두 함께 백성 모두 함께 찬양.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영광의 주님, 영광의 주님 찬양. 모든 영광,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 영광의 주님 찬양. 주의 백성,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두 손을 높이 들고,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에, 영광에 주님 찬양. 죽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두 손을 높이 들고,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 영광에 주님 찬양. 죽으시고 부활하심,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 두 손을 높이 들고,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주님 찬양. 죽으시고 부활하심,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죽으시고 부활하심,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죽으시고 부활하심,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님을 우리 큰 박수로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날까지 우리가 믿음의 길을 늘 한결같이 달려나가기를 소원하며 우리 주의 길을 가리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비바람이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험한 파도 앞길을 막아도, 험한 파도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님의 길을 갑니다. 주의 길을 가리. 모진 바람 앞길을 막아도, 모진 바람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님의 길을 갑니다. 주의 길을 가. 이 길은 고난의 길, 이 길은 고난, 이 길은 생명의 길, 이 길은 생명의 길. 나를 구원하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우리 오른손을 높이 들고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갈 것입니다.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오늘도 우리를 좌절시키고 무너뜨리는 악한 영들의 공격은 계속되지만, 그러나 주님이 우리의 손을 붙들고 계십니다. 주님의 강한 손이 저와 여러분의 손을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손 붙들고 이 길을 갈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걸음걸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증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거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왕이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어린 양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는 따라가는 주의 거룩한 신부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만 날마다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인생길에 우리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며 생명이 되시는 나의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따라 오늘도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합니다. 어린 양이 이끄는 대로 우리는 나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 주님의 순결한 신부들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원하오니 주님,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하나님 낙심하고 무너질 때마다 나의 손을 붙들고 계시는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이 살아계십니다. 주님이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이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손 붙들고 이 믿음의 길을 걷겠나이다. 주님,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님의 길을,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린 양이 이끄시는 어디라도 따라갈 것을 결단하며 오늘도 주의 음성을 따라 이 하루를 살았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오늘 이 밤에도 주의 전에 나와 말씀과 기도와 찬양의 자리를 우리가 사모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국가적으로도 온 나라의 이목이 주목되는 정상들의 만남이 계속되어지고 한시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풍전등화와 같은 하나님, 온 세계의 지금 상황들, 우리 민족의 상황들, 하나님이 아니시면 하나님 지켜질 수 없고 주님이 돌보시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왕의 자녀들이고 왕의 백성들이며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사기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런 고통의 쳇바퀴를 하나님 늘 살았습니까?
그들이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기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 그들에게 왜 왕이 없었습니까? 하나님이 왕이신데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 소견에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만 옳다고